AKMU의 수현은 최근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눈에 띄게 달라진 모습을 전했다. 8월 15일 수현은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질문에 답하고 최근 소소한 일상을 공유했습니다. 한 팬이 살은 얼마나 빼셨어요? 무슨 일이 있어도 건강이 최우선인 거 아시죠? 라고 묻자 수현은 고마워요. 제 인생에서 가장 건강해요. 라고 답하며 웃는 이모티콘을 덧붙여 현재 상태를 알렸습니다. 공개된 사진 속 수현은 더욱 날렵해진 얼굴 라인과 늘씬한 몸매로 무대에 오른 모습이다. 셀카에서도 더욱 날렵해진 얼굴 라인과 또렷해진 이목구비가 돋보인다. 앞서 수현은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에게 살을 못 뺀 이유를 농담으로 털어놓기도 했습니다. 그녀는 제가 살을 못 뺀 이유는 팬들이 자꾸 귀엽고 사랑스럽다고 해서예요. 라고 농담을 건넸습니다. 한편 수현은 오빠 찬혁과 함께 AKMU로 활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개인 방송, 화보 촬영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.